안녕하세요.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의 지혜를 탐구하는 What would Peter Lynch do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 일 금요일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관세 우려가 다시 시작되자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도 코스트코는 음, 꽤 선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마침 오늘은 청취자님께서 "코스트코 또 올랐네. 소매업종은 어떻게 분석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아, 정말 시기적절하고 중요한 질문 주셨네요. 기업 실적 발표라는 게 그냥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이 회사가 지금 어, 얼마나 건강한지, 앞으로 잘 클 수 있을지 보여주는 거잖아요. 특히 소매업종은 우리랑 정말 가깝고요. 그래서 피터 린치의 관점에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맞습니다. 피터 린치는 특히 소매업 볼 때 어, 내가 직접 써보고 이해할 수 있는가? 이걸 중요하게 봤죠. 그가 강조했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재고예요. 단순히 재고가 많다 적다? 이게 아니고요. 재고가 좀 뭐랄까 비정상적으로 늘어난다. 그러면 혹시 이거 안 팔리는 물건 숨기거나 뭔가 경영이 어려운 걸 감추려는 신호 아닌가? 하고 의심해야 한다고 했어요.
아, 재고가 그 기업의 속사정을 보여주는 거군요.
그렇죠. 일종의 바로미터 같은 거죠.
흥미롭네요. 그럼 단순히 매출만 볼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군요. 코스트코처럼 꾸준히 잘 나가는 기업들은 그럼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재고 말고 또 음, 주목할 만한 지표가 있을까요?
아, 물론이죠. 소매업의 진짜 경쟁력을 보려면요. 동일 점포 매출 증가율, 이걸 꼭 봐야 합니다.
동일 점포 매출 증가율이요?
네, 새로 가게 열어서 전체 매출 느는 건 뭐 당연할 수 있잖아요. 근데 기존에 있던 매장들이 얼마나 꾸준히 성장하느냐, 이게 그 기업의 진짜 실력인 거죠. 코스트코는 이 지표가 계속 업계 평균보다 훨씬 높아요. 이건 뭐 고객들이 계속 코스트코를 찾는다는 강력한 증거거든요.
그렇군요. 기존 매장의 힘이 중요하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재고 관련해서는요. 재고 회전율, 이것도 중요합니다.
재고 회전율이요. 얼마나 빨리 파는지 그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재고가 얼마나 빨리 현금으로 바뀌는지를 보여주는 건데요. 이게 높을수록 물건이 잘 팔리고 어, 재고 관리도 효율적이라는 뜻이죠. 코스트코는 이 재고 회전율이 굉장히 높은 걸로 유명해요. 딱 필요한 물건 위주로 조금씩만 갖다 놓고 빨리 파는 전략이죠.
아, 동일 점포 매출 증가율이랑 재고 회전율. 확실히 코스트코의 강점을 보여주는 지표들이네요. 근데 요즘처럼 경제도 좀 불안하고 특히 뭐 관세 문제다 뭐다 해서 시끄러운데도 코스트코가 잘 나가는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물건 싸게 판다고만 설명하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아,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코스트코의 진짜 저력은요, 그 신뢰와 충성도에 있어요.
일단 연회비를 내는 회원제 모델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인 수입원이 되고요. 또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우는 회원 갱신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이건 정말 경이로운 수치죠.
구십 퍼센트요? 와, 대단하네요.
네, 고객들이 얼마나 만족하는지를 그냥 숫자로 보여주는 겁니다. 단순 가격 경쟁력만으론 절대 얻을 수 없는 결과예요. 특히 요즘처럼 뭐 관세다 뭐다 해서 불확실성이 커질 때 소비자들은 그냥 싼 것만 찾진 않거든요. 믿을 수 있는 품질 그리고 안정적인 공급, 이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죠. 코스트코는 바로 이 부분에서 그 자체 브랜드 피비 있잖아요. 커클랜드.
아, 커클랜드요? 네네.
네, 그거랑 정말 효율적인 공급망 관리, 이 두 가지로 빛을 발하는 겁니다. 품질 좋은 물건을 안정적으로 또 예측 가능한 가격에 계속 공급해주니까 소비자들이 깊이 신뢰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피터 린치가 말한 기업의 해자, moat, 그러니까 아무나 넘볼 수 없는 강력한 경쟁 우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월마트가 접근성이나 가격으로 어필한다면 코스트코는 그 이상, 그러니까 신뢰를 바탕으로 아주 강력한 팬덤을 만든 거죠.
결국 소매업 분석이라는 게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그 기업이 고객이랑 어떤 관계를 맺고 또 어떤 가치를 주는지를 깊이 봐야 하는 거군요. 아, 듣다 보니까 오늘 저희가 나눌 오늘의 린치 한마디가 딱 떠오르네요.
네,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If you like the store, chances are you love the stock.
아, 이 말이 단순히 주식 투자 팁 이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일상에서 직접 겪어보고 어, 이거 진짜 좋다 느끼는 것들 있잖아요. 그 안에 담긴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눈. 그게 현명한 판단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뭐랄까, 삶의 지혜로도 연결될 수 있겠네요. 내가 자주 가는 가게, 내가 좋아하는 물건, 분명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 이유를 생각해보는 것 중요하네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What would Peter Lynch do? 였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